할렐루야. 주일 강단 말씀 5월 16일 주일 강단 말씀 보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 제목은 역사 앞에서입니다. 사도행전 27장 24절 25절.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로마에서도 복음 증거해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가이사 앞에 세우셨던 것처럼 전도자들을 역사와 시대 앞에 세우시게 하실 겁니다. 역사 앞에서라는 말은 바울의 전도 여정이 역사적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6장에서부터 해서 27장까지 나오는 얘기가 먼저 이 바울이 왜 가이사 앞에 서게 됐는가? 바울이 유대인들의 고소로 베스도 총독 앞에서 고소를 당했고 법정에 서게 됐습니다. 이때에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또 베스도 총독에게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베스도 총독이 이런 법정에서도 죽음의 위기 앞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이 바울을 보면서 네가 많은 학문으로 미쳤구나. 오히려 바울이 죄인이라기보다 정신문제 가진 사람 정도로 봤습니다. 그래서 베스도 총독은 바울이 죄가 없다고 보고 풀어주려 했지만 오히려 바울이 가이사에게 상소하게 됩니다. 전도자 바울에 대한 기록이 역사에 전도자 한 명으로서는 기록이 남지 않지만 이렇게 베스도 총독 앞에 서 있고 가이사에게 상소를 했고 이게 로마 역사에 다 기록이 남는 겁니다. 그래서 가이사의 앞에서 재판을 받기 위해서 죄수로서 로마로 압송을 받게 됩니다. 로마 군인들이 지키면서 배편을 타고 로마로 가게 돼요. 그 배편 이름이 아드라뭇데노라는 배입니다. 역사적으로 실존했던 배죠. 그리고 또 배를 갈아타서 알렉산드리아호라는 배를 타고 로마로 가게 됩니다. 이때 이 배에 승조된 인원이 바로 276명입니다. 이것이 다 역사적 사실로 나타난 것이죠. 복음은요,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라 정신통일하는 얘기가 아니라 실제적인 역사적 사실에 근거하는 믿음이에요. 종교는 그냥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내가 열심히 믿고 허상을 붙잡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복음은 역사적인 사실을 우리가 붙잡고 가는 겁니다.
자, 이 배에 로마 군인들이 이 죄수를 지키고 이끌고 가는데 바울뿐만 아니라 여러 죄수들이 있었어요. 이때 이제 책임자가 그냥 로마 백부장 율리오라는 장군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제 바울의 권면에도 불구하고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들었던 율리오와 또 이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은 광풍, 폭풍을 만나게 되죠. 유라굴로라는 큰 폭풍을 만나서 이것도 역사적으로 실존했던 겁니다. 그 배가 파손이 되는 그런 위기를 맞게 됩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의 천사가 바울에게 파송돼서 이렇게 얘기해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할 것이다. 가이사 앞에서도 로마 법정에서도 서서 그리스도를 전파해야 될 것이다. 바울에게는 이런 사명이 있었습니다. 이런 사명이 있는 자는 절대로 죽지 않아요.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로마 군인들이 이 죄수들을 지켰지만 눈에 보이지 않게 하늘 군대 천군 천사들이 이 바울을 지켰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역사 앞에서 가이사 앞에 바울을 세우셨던 하나님이 이제 우리 전도자들을 역사와 시대 앞에서 세우시게 될 겁니다. 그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바울이 로마도 보아하리라, 로마까지 복음 전하기 위해서 그 언약 붙잡고 도전했을 때 그것은 믿음의 시작이 된 거예요. 믿음으로 내가 로마까지 가서 복음 전해야겠다, 이런 결단을 했다면은 복음 가진 자는 사실상 이미 승리한 겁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기도를 들으시고 네 기도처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할 것이다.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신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이미 전도자 바울을 땅끝까지 증인으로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가다가 풍랑이 있고 위기가 있고 죽음의 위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고 승리하시고 부활하셨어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이 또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그저 마음의 위로를 받기 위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가 곧 부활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런 부활의 신앙을 우리가 사실적으로 붙잡을 때 믿음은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 가진 자에게는 이미 사명이 주었어요. 우리는 모두가 다 예수 믿는 그 순간부터 전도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교인으로 부르심 받지 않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새가족부터 이 사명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예수를 오래 믿다가 열심히 하다가 이 사명을 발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그 시작 출발점이 우리에게 사명이 있어요. 그리고 그 사명은 복음의 내용을 알 때 발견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이 복음이 비밀로 되어 있어요. 그저 종교, 선행, 구제, 봉사 이런 것들로 복음을 착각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고요. 사단이 그리스도만 모르게 하고 종교, 율법, 구제, 선행 이런 것들로 복음을 헷갈리게 만들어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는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없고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없고 사단의 권세를 이길 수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죄를 완전히 다 해결하시고 사단의 권세를 꺾으시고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길 되시는 겁니다. 이 복음의 비밀을 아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어요. 복음을 모르고 교회를 다니니까 종교생활에 눌리고 율법과 신비에 눌리고 구제 봉사에서 내가 구원받은 줄 착각하는 겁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만이 진짜 복음을 누릴 수 있어요. 아, 내가 구원받았구나. 나는 아무 공로 없이 하나님이 선물로 은혜로 주셨구나. 이것을 누리는 자만이 우리 자녀와 이웃과 친구들에게 이 복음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걸 누리는 바울이 가이사 앞에까지 이걸 전하러 가는 겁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로마에서도 복음 증거해야 하리라. 복음의 내용을 아는 자, 하나님은 그를 역사와 시대 앞에 세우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미래가 어떤 의미인지 알게 돼요. 우리의 미래는 반드시 세계 복음화 위해 쓰임받게 될 겁니다. 로마 복음화, 땅끝까지 복음화, 237, 5천 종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리고 이 복음 전하다가 복음의 축복도 계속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복음 전하는 모든 사람에게 건강과 축복과 경제가 따라오도록 하셨습니다. 근데 이 축복을 아무도 빼앗을 수가 없어요.
종교생활 하면서 내가 언제든지 무너질 수밖에 없고 내 열심으로 믿음을 지키려고 하면 언제든지 사단이 빼앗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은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아무도 빼앗을 수가 없어요. 사단이 절대로 빼앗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미래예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 자녀 렘넌트들에게 전달할 때 아무도 빼앗을 수 없는 이 복음의 축복을 전달할 때 우리 렘넌트들도 왕들 앞에 서밋으로 서게 될 겁니다. 그들에게 답을 주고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으로 현장을 정복하게 될 겁니다. 요셉이 바로왕 앞에 섰던 것처럼, 다니엘이 바벨론 왕 앞에 섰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전도자들을 왕들 앞에 세우실 겁니다. 이 시대와 역사 앞에 서서 그리스도로 답을 주는 인생이 될 겁니다. 그 과정에 때로는 핍박도 있고 풍랑도 있고 환난도 죽음의 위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바울은 역사 앞에 서 있었고 가이사 앞에 설 거지만 항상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했던 겁니다. 하늘 군대가 바울 곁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풍랑이 있어도 위기 있어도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실 겁니다. 어떤 일입니까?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와 함께 항해하는 모든 사람을 네가 살릴 것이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흑암이 무너지고 사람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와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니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금 혹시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 환난, 풍랑과 위기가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생사와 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은 어느 곳에든지 전도자로 복음 증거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떤 위기 앞에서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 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이 시대와 역사 앞에서 우리를 전도자로 세우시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는 자는, 복음 가진 자는 이미 승리하였고 어떠한 죽음과 위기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끝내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미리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진 자 복음을 비밀로 알고 누리고 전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어디 가든지 서밋으로 세상의 지도자들과 왕들 앞에 서서 복음을 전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